잠시 후 퍼스널 브랜딩 페스티벌 시작될 예정이오니 관객 여러분께서는 좌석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을 내어 페스티벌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퍼스널 브랜딩 페스티벌 사회를 맡게 된 강수민 사회복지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강수민 선생님과 함께 사회를 볼 당구자치운영위원회 위원장 이영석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국민연금 나눔재단이 주관하는 국민연금 수급자 아카데미 공모사업으로 선정되어 육 개월간 퍼스널 브랜딩 아카데미 이리온 사업에 육 개월, 칠 개월간 참여한 수강생분들이 수강생분들을 함께 격려하고 축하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오늘 페스티벌 또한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오늘 준비된 페스티벌도 정말 다양하고 풍성합니다. 수료식과 축하 인사, 그리고 멋진 워킹들의 모, 모델들의 워킹 퍼포먼스와 백회원 트리오의 축하 공연까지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 큰 박수와 함께 지금부터 퍼스널 브랜딩 페스티벌 시작을 선언합니다. 네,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예.
국민연금 나눔재단 이사장 강홍구입니다. 반갑습니다. 국민연금 수급자 아카데미 이리온의 퍼스널 브랜딩 페스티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삼월부터 구월까지 근 육 개월 동안 중림종합사회복지관의 국민연금 수급자분들께서 성공적인 노후를 위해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의 가치와 경험, 감점을 이해하는 퍼스널 브랜딩, 웰다잉, 그리고 모델 워킹과 대화법까지 즐거운 노년을 위해 유익한 시간을 보내신 것으로 저희는 확신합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여러분들의 인생이 반짝반짝 빛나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 인생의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 지금 여기에서 가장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바라며 국민연금 나눔재단에서는 국민연금 수급자의 행복하고 당당한 삶을 위해 더욱 노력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오늘 페스티벌이 최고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얼굴 한 분 한 분이 다 떠오르고요. 진짜 열심히 하신 선생님들의 그 수고와 노고 그리고 그 열정에 대해서 제가 정말 깊이 깊이 존경스럽고 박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카메라까지 흔들려가면서 박수를 쳤는데요. 어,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항상 꽃길만 그리고 봄날처럼 항상 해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의 그 전에 마지막으로 인사드렸던 제 인사가 정말 진심이었거든요. 언제나 응원하고 싶고 선생님들의 그 모든 것들 제가 항상 열정과 그 감사함으로 항상 기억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졸업 함께 하고 싶었는데요. 갑작스럽게 친정을 <laughs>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지 못함을 너무나 아쉽게 생각하면서 마지막 순간까지도 선생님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남겨봅니다. 언제나 화이팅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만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억에 남는 수업을 저 품격 있는 대화법 수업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또 감사의 영상을 또 남기게 됐습니다. 아, 저도 많은 강의를 해봤지만 어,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그 시간이 아직도 기억에서 잊혀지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던 순간이었고 너무나도 집중력 있게 들어주셨다 보니까 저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날의 기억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선물 같은 그런 순간으로 오랫동안 간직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졸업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또 좋은 기회로 얼굴 뵙고 인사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중림복지관 당구자치운영위원회 고문 박영수입니다.
고문 김은현입니다. 고문 김양재입니다.
멋진 노후를 보내기 위해 육 개월간 다양한 수업을 배웠다고 들었습니다. 저도 복지관에서 당구를 친 지 어느덧 십 년이 되었는데 복지관 덕분에 즐거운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복지관과 함께 즐거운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고 졸업을 축하합니다.
구십 지나고 보니 별거 아니야.
졸업을 축하합니다.
아, 예. 너무 반갑습니다. 이혜경입니다. 구십 지나니까 별거 아니야. <laughs> 저 거기서 너무 재밌어가지고요. 어, 지금 퍼스널 브랜딩 아카데미를 하면서 굉장히 저희 기관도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저희가 기존에 하던 거 위주로 많이 했었는데, 아, 이런 것도 해보니까 어, 이용자분들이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그리고 기관이 이렇게 지역에 또 새로운 모습으로 공헌할 수 있구나. 이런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어, 준비된 그 프로그램이요. 칠 개월 동안 교육받은 거를 짧은 시간에 농축했거든요. 그래서 일부분만 저희가 보여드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우리 오늘 지금 원래 서른 분이 수료하셨는데 스물세 분만 무대에 올라가세요. 일곱 분은 무대에 올라가지 못하시는데요. 스물세 분 정말 고생하셨고요. 존경하고요. 사랑합니다. <laughs> 오늘 하루 축하드리고 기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료증 이화자. 위 사람은 중림종합사회복지관에서 주최한 퍼스널 브랜딩 아카데미 과정을 통해 성공적 인생 이막을 위한 자기 가치관과 브랜딩 과정을 성실히 이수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 중림종합사회복지관장 이해경. 네, 수료증을 들고 앞에 한번 봐주시면은 사진. 소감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수강생 대표로 <laughs> 이 저기를 받았습니다마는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주인공이십니다. 이 오늘 졸업식에까지 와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 고맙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후반전, 이제는 내가 주인공이라는 슬로건으로 발표할 김겸자 수강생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복지관을 자주 찾는 육십구 세 평범한 여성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기관에서 다양한 교양 강좌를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 즐거웠던 것도 있었고 친구들과 함께해서 좋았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퍼스널 프로그램은 조금 아니 많이 달랐습니다. 무엇보다도 정말 전문성 있는 강사진과 깊이 있는 내용들 덕분에 강의가 끝날 때마다 제 마음속에 무언가 하나씩 차곡차곡 쌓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내가 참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오랜만에 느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은 늘 남을 챙기느라 혹은 내 나이에 뭘 이라는 생각에 제 자신을 한참 뒤에 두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수업을 들으면서 점차 저에게도 자신감이 생기고 자신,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무엇보다 남은 인생이 아직도 빛날 수 있겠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남은 시간을 더 의미 있게, 더 나답게 채워가고 싶습니다. 제, 내 인생의 후반전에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육십팔 세인 최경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제 이야기를 돌-, 들려드릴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육 개월 동안 함께한 퍼스널 브랜딩 프로그램 덕분입니다. 처음 이 프로그램을 들었을 때 사실 마음속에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브랜딩이람. 하지만 그 육 개월은 저에게 오래된 거울 같았습니다. 그동안 잊고 지냈던 제 모습을 다시 비춰주었으니까요. 늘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로 불리며 살았습니다. 그게 제 몫이라 생각했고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수업 시간에 한 강사님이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듣는 질문이었고 더 오랜만에 저 자신을 돌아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질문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저의 이름, 저의 목소리로 살아갈 용기와 자신감을 얻게 되었거든요. 매주 이어지는 마음과 건강, 만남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비록 작은 변화일지라도 제 삶에 따뜻한 빛이 스며드는 걸 느꼈습니다. 제 이름 석자가 정말 따뜻하고 소중하게 느껴졌지요. 앞으로 저는 이 배움을 바탕으로 더욱더 실천하고 성장하며 저만의 인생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잊고 있던 자신의 이름을 다시 불러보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 분명히 새로운 시작과 희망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라이트 순서인 다음 순서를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다음 순서는 바로 무대 위를 런웨이처럼 수놓을 모델들의 워킹, 퍼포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담당자의 소개만으로 그 노력과 용기가 고스란히 느껴지네요. 개성 넘치는 개인의 워킹과 모두가 함께하는 단체 퍼포먼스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모두 다 뜨거운 박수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 모델워킹 이후에도 지금 다른 순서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가- 객석이 조금 혼란, 혼란스럽지만 저희 다음 무대, 이 부 무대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페스티벌 이 부에서는 백회원 트리오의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백효원 트리오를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 모델워킹 이후에도 지금 다른 순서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가- 객석이 조금 혼란, 혼란스럽지만 저희 다음 무대, 이 부 무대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네, 페스티벌 이 부에서는 백회원 트리오의 축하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백효원 트리오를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Lord, if you warm to heaven is stand still sent to me. Lord, if you warm to heaven is stands up to greet me. Raindrops keep falling on my head. That doesn't In my eyes are sleepy, turning red. Crying's not for me, 'cause I'm never gonna stop the rain by complaining, because I'm free. Nothing's worrying me. Nothing's worrying.